이어서는 주식닥터 팀닥터케이의 관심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까도 잠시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아모그린텍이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또 이 밖에도 굉장히 또 많은 종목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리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는 오늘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시월 오일부터 단기 매매가 들어갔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 약 삼 주 정도죠. 시월 오일부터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수익률이 우리가 무료 노란톡방에 나갔던 종목 수익률만입니다.
네.
백일 퍼센트가 됐습니다. 백 퍼센트가 넘었는데요.
음.
저는 단기 매매 포지션을 맡고 있고 또 여기 안에서 중장기 포지션도 따로 있습니다. 포지션을 이렇게 다 합친 것만 또 아닌데 단기로 백 퍼센트가 넘었다는 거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일단 첫 번째 종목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아모그린텍이라는 종목이었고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번 주 화요일에 단기 매매 종목으로 드렸고요. 만 오천백오십 원 선에서 매수가를 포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당일로만도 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는데 어, 이건 무조건 더 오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단기 매매에서 스윙으로 포지션을 조금 더 바꿔서 절반 정도는 청산을 하고 오늘까지 여기 보시면 굉장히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도 새롭게 갱신을 했고요. 중간에 상승 브이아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기준으로 우리가 수익률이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광진윈텍입니다. 이 종목은요, 바로 오늘 아침에 드렸던 따끈따끈한 종목인데요. 자, 이거는 매수가가 만 천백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고가 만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상승 브이아이도 중간에 두 번이나 발동이 됐고요.
음.
우리가 수익률은 이 짧은 시간 안에 십육 퍼센트를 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알차게 먹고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난주에 우리 노란톡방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지금 삼 일 동안의 단기 거래 이 매매 종목 수익률만 해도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우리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삼 일 만에 냈기 때문에 지난주에만 들어오셨었더라도 어, 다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번 주도 들어오신다면 다음 주에 단기 매매 종목 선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중장기로도 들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티비 방송에서 소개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드릴게요. 일단 펄어비스라는 종목, 게임주로 우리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월 십사일 티비 방송에서 유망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십육 퍼센트까지 수익을 실현하면서 최종 목표가 십일만 원에 도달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였는데요. 이 역시 어, 십칠 퍼센트 수익 중으로 현재까지도 보유 중인 종목입니다.
음.
우리가 노란톡방 안에서 계속적으로 단기 종목과 중장기 종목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해서 포트폴리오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다양하게 가격 전략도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신다면 이런 종목 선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급등세가 나왔던 종목 아모그린텍과 광진윈텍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빠르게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두 종목 리뷰 확인해 봤고요. 어, 또 최근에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해서 이슈가 뜨거운데 펄어비스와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다는 점 함께 네 가지 종목의 오늘 리뷰를 모두 확인해 봤습니다.